과거의 전통과 습관 그리고 잘못된 나의 생각들, 이런 것들 우리 안에 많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을 빼내기는 얼마나 이게 질긴지 안 끊어집니다. 이게 나오지가 않아요. 이게 이제 내 안에 박혀가지고서 이제 나를 이제 끌고 가고 나는 이것의 노예로서 살아가는 거예요. 이것은 우리들의 삶의 모습뿐만 아니라 신앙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신앙 한 번 잘못 배우잖아요. 잘못되잖아요. 그럼 이것에 끌려가지고서요, 안 고쳐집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신앙적으로 박혀있는 게 있었어요. 그거 빼내는 게 안 빠져요. 그게 뭐냐면 종의 신앙이에요. 종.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인이고 우리는 종이다. 우리 백성들은 종이다. 그래서 주종의 관계만 형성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들이 하나님을 생각하면 다 두려운 거예요. 왜? 주인이니까. 그런데 이 종의 신앙에서 아들의 신앙을 얘기를 합니다. 예수를 믿으면 하나님의 아들이 된다는, 자녀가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이해가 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갈라디아 4장 7절에서 이제 새번역에 이렇게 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각 사람은 이제 종이 아니라 자녀입니다. 사도 요한도 요한복음 1장 12절에서 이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라는 거예요. 사실 우리가 율법 신앙, 종의 신앙으로 가득 차 있어요. 공부 잘하고 모범생이고 좀 사회에서 성공하고 일찍 진급하고 사람들로부터 인정을 받으면은 아, 잘 살고 있는 사람이구나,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 의로운 사람이구나, 흠이 없는 사람이라, 이렇게 판단을 하면서 우리가 살아간다는 거예요. 근데 바울이 이거에 대해서 부정을 합니다. 그게 갈라디아서 2장 16절이에요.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자신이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이 가졌다고 해서 하나님이 그 사람을 더 사랑하는 겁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다른 사람보다 더 높은 위치에 있다고 해서 하나님이 그 사람 더 크게 쓰는 사람입니까? 크게 쓰는 일꾼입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여전히 이 율법 신앙, 종의 신앙에 매여가지고서 아니라고 하지만 그렇게 가고 있다는 얘기예요, 오늘도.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내 인생이 예수의 인생이 된다면 내가 얼마나 자유로워요. 천국의 기쁨이 있고 예수의 은혜가 있고요, 영원한 하나님의 자녀에 된 그 기쁨이 우리에게는 가득하다는 얘기예요. 예수의 인생이라는 것이 우리에게 자유함을 줍니다. 세상의 나쁜 감정, 나쁜 습관, 이것도 다 벗어나게 합니다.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이제 예수의 기준으로 우리가 살기를 간절히 원해요. 이제 우리는 껍데기에 내 안에 진짜 내용물은 뭐예요? 예수, 예수. 이 예수의 인도를 받는 인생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예수님이 나를 영원한 천국까지 인도하실 것이고요, 이 땅에서도 기쁨과 승리의 삶으로, 환희의 삶으로 여러분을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예수의 인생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